매일 아침 미국장 소식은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 아래 댓글 링크로 구독해보세요.
애플이 직원들에 대한 복지 혜택을 늘립니다. 그런데 애플은 메릴랜드주에 위치한 한 애플스토어 노동조합 직원들에게는 이 혜택을 제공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매장의 노조가 단체 교섭 협정을 통해 애플과 혜택을 협상해야 한다는 이유 때문이죠. 해당 애플스토어의 직원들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팔일 애플의 사십육 년 역사상 처음으로 노조 대표권을 따냈는데요. 당시 육십오 명이 찬성했고 삼십삼 명이 반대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 애플이 제공하는 혜택은 상당한 수준으로 알려졌는데요. 십이일 블룸버그에 따르면요, 애플은 외부 교육에 대한 일부 등록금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또 오는 일월 일일부터 직원들은 온라인 강의 사이트인 코세라 프로그램을 무료로 이용할 수도 있고요. 일부 주의 직원들에게는 새로운 의료보험 혜택도 주어집니다. 이렇게 차별화된 혜택은 상반된 두 반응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하나는 노조 확대를 막을 수 있다는 거고 또 다른 하나는 노동자들을 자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클라호마 시티의 애플스토어에서도 곧 노동조합 가입 여부를 둔 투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어, 이 같은 일은 스타벅스에서도 좀 벌어지고 있는데요. 스타벅스 노조는 다른 매장에 제공되는 혜택을 받는 것에 대해 협상할 권리를 포기했습니다. 아, 이게 혜택을 받지 않겠다는 게 아니고요. 노조 직원들도 당연히 같은 혜택을 받아야 한다는 입장이기 때문이죠. 노조의 확대를 막으려고 차별화된 혜택을 제공하는 기업들의 전략이 성공할지 아니면 후폭풍을 불러올지 지켜봐야 하는 대목이 있습니다. 미국은 고용 유연성이 매우 높은 국가인데요. 사람을 고용하고 또 해고하기가 쉬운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이번 경기 둔화 국면에서도 다수의 큰 기업들이 인력 감축을 빠르게 진행했고요. 반면에 노동자 입장에서는 안 그래도 힘든데 일자리까지 잃을 설상가상의 상황에 처하게 되는데요. 이 불안한 상황이 오래될수록 이 노조 이슈는 더 커져갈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리고 기업 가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겠죠.